자, 탈색 여러 번 한 모발 요즘 좀 많이 오는데요. 뭐 영상을 보고 오셨는지 어땠는지 많이 이제 참고를 하셔서 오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탈색 모발이신 분들 탈색 뭐 다섯 번, 열 번 해도 복구는 됩니다, 여러분. 복구는 되고 머릿결이 원래 모발보다는 더 좋게, 원래 가진 곱슬이 가지고 계시다면 곱슬도 해결을 해드릴 테고요. 어, 그런 부분까지 다 정리가 되고, 바비헤어에서는 이렇게 얼룩이시든지 탈색을 하든지 이런 게 복구 매직이 가능, 가능할까 해서 참 궁금들 많이 하시는데요. 복구 가능합니다. 일단 예약해 주시고 오시면 상담을 통해 가지고 몰랐던 것도 알 수 있게끔 되고요. 그게 편안하게 어, 작업을 오케이 하셔도 되고 설명만 듣고 가셔도 되니까 예약을 해주셔서 방문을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왜? 결과물은 뻔하니까요. 퀄리티는 고객님의 기대치 이상으로 높게 나오는 김해 바비헤어입니다. 고객님 같은 경우는 탈색 세 번 했다는데요. 탈색 세 번을 야무지게도 뺐습니다. 완전 야무지게도 빼가지고, 근데 왜 이제 이 머리를 유지 안 하고 그냥 복구하려고?
너무 지겨워서 자꾸 머리 색깔 바꿔야 돼가지고.
지겨워서 불 음, 바꿔야 돼 가지고요. 근데 고객님은 밝은색도 또 뭐 이미지상 어울리시는데 이런, 근데 푸석거리니까 너무 보기가 안 좋다, 그죠? 그래서 오늘 블랙을 선택하셨습니다. 색상은 블랙을 선택하셨고요. 어, 머리 끝까지, 머리 기를 거죠?
네.
일 센티미터도 자르지 않고 복구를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가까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탈색 세 번 한 모발이십니다. 자, 끝머리 한번 볼까요? 끝머리는 말 그대로 지불하게. 뭐 애쉬도 해보고 그린 카키색도 해보고 뭐 하지 왜? 하기 싫어? 말씀드리는 거는 이 머리에 일반 염색을 블랙으로 하, 했을 경우에는 유지력이 얼마나 될까요, 고객님들? 일주일도 안 가고 블랙기가 훅 빠지죠. 저희는 염색, 블랙 염색약으로 염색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무엇을 어, 해서 어, 모질 안에 영양소를 채워 넣어서 하기 때문에 거의 얼룩이 생기지 않고 색 빠짐이 없을 겁니다. 오늘 블랙을 하시, 색을 넣으시더라도 흰 타올로 머리를 닦아보시거나 아니면 샤워를 하실 때 검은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지도 않으실 겁니다. 오늘 머리를 감으셔도 되고요, 묶으셔도 된답니다.
자, 모발 끝에서 끝까지 탈색 세 번 한 모발입니다, 여러분. 끝에까지 지금 어떻게 되었냐면요, 굵기가 확실히 틀리죠? 푸석거리던 모발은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모발로 변신을 하게 되었어요. 자, 보이시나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자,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감사합니다.
갈게요. 찰랑찰랑 머릿결 보이시나요? 김해 바비헤어 미용실 아니죠? 머릿결 복구 전문점입니다, 여러분. 출발입니다.